23쪽 5번 보자. 자, 주어진 문장의 위치 찾기였죠. 주어진 문장의 위치 찾기라는 말은 그 글은 그만큼 뭔가 유기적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요 글은 꽤나 좀 흥미로운 주제를 포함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또는 뭐 핵심 어휘도 좀 있는 것 같아. 자, 봅시다. It is well known that certain animals hibernate in winter. 우리 hibernate라는 단어 외웠었다, 맞죠? 동면하다, 겨울잠을 자다였고, 가주어 진주어지. 자, 그러면 that 이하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어떤 사실이? 자, 어떤 동물들 that절 이하에서 얘가 주어, hibernate가 동사. 자, 어떤 동물들은 겨울에 동면한다는 거, 겨울잠을 잔다는 거 다 알고 있죠. Now, however, some researchers believe that. 자, 그러나 이제는 어떤 연구자들은 that 이하라고 믿습니다. 그럼 다시 that절 이하에서 또 완전한 문장. Early humans also hibernated. 그렇지. 이거 이 말을 하고 싶은가 봐. 초기의 인간들 또한 뭐 했다고? 동면했다고. 마치 동물들처럼 겨울잠을 잤다 이 말이겠지. 자, they came to this conclusion after examining the bones of early humans who lived more than 400,000 years ago. 자, 우리가 이 conclusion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그 공부해줬다, 맞죠? conclude의 명사이지. conclude, conclude that 하면 conclude that, that 이하라고 결론 내리다 이 말이잖아. 그럼 conclusion은 결론이거든. 그래서 그들은 자, 이러한 결론에 이르렀대. 그러니까 이러한 결론은 위에 나와 있는 early humans also hibernated겠지. 뭐한 이후에, after는 뭐뭐 후에 이 말이니까 뭐 후에, 조사한 이후에 examining the bones. 근데 뼈는 뼈인데 어떤 뼈야? 초기 인간, 초기 인류의 뼈지. 그래서 다시 뒤에서 수식 뭐 했던 이게 얼마고 이거? 천만, 십만, 백만, 400만 년보다 더 오래 전에 살았던, 맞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래 전에 살았던 40만 년이구나. 40만 년보다 더 전에 살았던 그런 초기 어떤 인류의 뼈를 조사한 이후에, 자, 뼈에서 도대체 무슨 내용이 있을까?
알겠어. 나도 같이 찾을래.
자, they suggest that 역시 아, 미안, 정신이 없다, 애들 때문에. Suggest가 suspect구나. 자, 그들은 suspect 뭐라고 지금 의심하냐면 우리 suspect는 뭔가를 이렇게 추측하다, 의심하다 이런 거 남았죠. 자, 뭐라고 추측했다, 뭐라고 의심했다, that 이하라고. 역시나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These early humans, 이러한 초기의 어떤 인류가, 자, 반드시 이거 나와야 된다. May have needed. 선생님이랑 이거 했었죠. 조동사 have pp는 과거 사실에 대한 표현이라고. 뭐 추측이든 유감이든 후회든 간에 과거 사실에 대한 어떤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 조동사 have pp를 써야 됩니다. 알겠죠? 조동사 더하기 동사 원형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알겠죠? 그래서 조동사와 그냥 동사 원형만 나오는 거와 조동사 have pp는 완전히 다르다, 맞죠? 시제에 있어서.
뭐 하는 것이 필요했을지도 모른다고. 결국은 hibernate, 동면하는 거, 즉 동면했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맞죠? 뭐 물론 needed가 있지만 동면했을지도 모른다고. Due to는 이유죠. 뭐 뭐 때문에지. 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Due to the fact that. 자, 우리 영어를 많이 좀 하다 보면은 fact 뒤에 나오는 that은 거의 90% 이상 동격의 that임을 알 수가 있지. 맞아. 해석은 뭐뭐라는 사실. 뭐라는 사실. Winters were much colder at that time. 그 당시에 겨울은 뭐였다고? 비교급 앞에 much, still, a lot, far는 비교급 수식이죠. 훨씬이요. 훨씬. 많은이 아니라, 맞죠? 훨씬 더 추웠다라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겨울이 훨씬 더 지금보다는 추웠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동면하지 않고야 버틸 수가 없는 거지. 뭐 우리처럼 지금 따뜻한 옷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맞죠? 또 뭐 집이나 이러한 우리 몸을 추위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공간도 없는 데다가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동굴이나 이런 데서 겨울잠을 뭐 마치 곰처럼, 맞죠? 잤을 거라고 이렇게 suspect, 추측한다 이 소리지. However, 그러나 the humans could not have slowed their metabolism down as much as bears do. 자, 결국은 인류는 뭐 할 수 없었을 거래. Could not have slow. 역시나 조동사 have pp니까 뭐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신진대사, metabolism은 신진대사겠죠. 신진대사를 down, slow down이겠죠. 쉽게 말하면 느리게 할 수 없었을 거래. 역시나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뭐 하는 만큼? As much as bears do. 자, 이미 앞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잖아. 난리다 지금. 아. 자, 이런 또 고난 속에서도 계속 해보자. 이거는 as 원급 as지. As 원급 as a. 선생님 말했죠. 이 두 번째 as는 접속사 as라고 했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온다고 했다. 뭐만큼, A만큼, 곰들이 do 하는 것만큼. 그럼 여기서 do는 또 무슨 동사야? 대동사지. 뭐 하는 건데? 결국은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이건 현재 사실이잖아. 따라서 slow their metabolism down인 거지. 맞죠? 그래서 그들이 신진대사를, 곰들은 막 겨울이 되면 그 신진대사를 최대한 느리게 해가지고 이제 먹이를 안 먹어도, 먹을 것을 그 음식을 안 먹어도 이제 안 죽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만큼 근데 인간은 뭐 할 수 없을 거라고. 그들의 신진대사를 slow down 할 수 없었을 거라는 거지. 맞죠? 그럼 much는 볼 것도 없이 부사죠. 볼 것도 없이 부사. 왜냐면 앞 문장 쌤 뭐라고 했어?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문장이고 결국 이 앞에 as는 부사 as니까 무시해도 되고, 그러면 여기서 형용사야 부사야 묻는다면 당연히 얘는 부사지. 왜? 앞 문장이 완전하잖아. Humans could not have slowed their metabolism down. 완전한 문장이죠. 따라서 much가 맞겠지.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어법적으로 괜찮다고 했죠. After emerging from hibernation, a bear's body is essentially the same as the moment when its hibernation began. 자, 지금 after가 요까지 영향을 미치죠. 뭐 한 이후에 emerging from hibernation. 그러니까 여기서는 from이잖아. 뭐로부터? 동면으로부터, 겨울잠으로부터 emerging. 원래는 emerge가 나타나다의 뜻인데 여기서는 뭐 나오다, 벗어나다. 즉 동면에서 나온 이후에 누구는, 그렇지, 지금 위에서 곰들이 뭐 선생님도 뭣도 모르면서 설명했지만 여기 뒤에 나오네. 곰들의 몸은 뭐 한다고? 본질적으로 the same 똑같대. is the same be동사 보어 맞죠? 뭐와 똑같대? Same as는 뭐뭐와 같은 이 말이거든. 그래서 뭐 물론 명사지만 뭐와 같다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자, 또 그래서 same as 형용사든 명사든 간에 뭐뭐와 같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 is not the same as면 뭐뭐와 같지 않다는 뜻이겠고 different 뜻이면 되겠죠. 뭐와 같대. 본질적으로 결국은 그 순간. 자, when 뒤에 지금 요거는 관계 부사절이라고 봐야겠다, 맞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앞에 있는 moment 또한 시간을 나타내는 어떤 명사 선행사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순간과 같았대? 그것의, 즉 곰이겠죠. 곰 자신의 동면을 시작했던 순간과 본질적으로 기본적으로 똑같대. 그러니까 전혀 어떤 그 뭘까, 겨울잠 잔 이후에도 맞죠? 어떤 신진대사가 전혀 이제 뭐 나빠지거나 몸이 나빠지거나 그런 건강에 대한 문제가 없었다는 소리겠지. But 하지만 the bones of the early humans suggest that. 자, 뭐는 뭐의 뼈는 of 이하는 다 수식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그러니까 초기 어떤 인류의 그 뼈들은 뭐를 시사하고 나타내는 거야. 그럼 여기서 suggest 또한 뭔가 그 어떤 연구나 증거쯤 될 수 있겠죠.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자, 그런 것들은 시사하다, 나타내다라고 해석하고 that절 이하는 시제 일치라고 했죠. 즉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니라고 요 정도만 이해하면 된다. 그래서 그 동면이 뭐 했다고? Cause them to suffer significant health problems. 그들로 하여금, 그들은 누군데? 초기에 어떤 인간들이겠죠. 인류겠죠. 그 초기에 어떤 인류들로 하여금 뭐를 겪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얘가 목적격 보어지. 얘가 이렇게 하다 하도록 이야기하다니까. 상당한, significant는 중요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상당한이라는 뜻이 있지. 그래서 그 문맥에 맞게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해야겠지. 그래서 상당한 어떤 건강 문제를 to suffer 겪도록 caused 야기했다는 것을 suggest 나타냅니다. 시사합니다. 이 말이겠지. 맞아. 그러니까 위에는 무슨 이야기 나왔더라? 결국은 그 곰은 동면을 시작했던 것 순간과 때와 결국은 동면에서 동면이 끝나고 나왔을 때의 몸이 똑같다고 했잖아. 맞지? 하지만 인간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 그래서 인간의 뼈를 봤을 때 그 동면이 뭐에 대한 소리야? 어떤 인간으로 하여금 상당한 어떤 건강 문제를 cause 야기시켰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나 봐. 아, 그 이유가 나와 있네. The reason why this occurred was mostly likely linked to a lack of vitamin D. 까지 해볼까 우선. 자, 그 이유. The reason이 주어고 그 뒤에 다시 why 나왔으니까 the reason 꾸며주는 관계 부사절이겠다, 맞죠? 자, this occurred만 해도 완전한 문장이지. occur는 뭐니까? 발생했다, 일어났다, 자동사거든. 완전 자동사입니다. 완전 자동사. 뒤에 목적어나 보어가 아무것도 필요 없는. 그래서 이러한 일이 occurred, 발생한 어떤 이유는 그러니까 상당한 건강 문제를 겪었던 일이겠죠. this는. 맞아. 그래서 이 지문은 공부할 게 꽤 많다. 그래서 이러한 일이, 즉 인간들이 상당한 건강 문제를 겪은 그 이유는 most likely linked 뭐 했다고? 여기서는 아마도, 그러니까 가장 아마도 뭐랑 be linked입니다. 얘는 부사야. 여기서는 be likely to가 아니라 be linked to입니다. 알겠죠? be linked to. 뭐와 연관이 있었대? 가장 뭐와 연관이 있었습니다. 비타민 D의 부족과, 괜찮죠? 비타민 D의 부족과 관련이 있었대. D의 부족과. 콤마 which니까. 그리고 그것은 the body needs 쉽지 않다. 맞지? 자, 그리고 그것은 the body 이제 우리의 몸이겠죠. 인류의 몸이 뭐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햇볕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뭐 하는 아, 조금만 버텨내보자. 지금 관계대명사잖아. 계속적 용법이지만 뒤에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거든. 그래서 뒤 문장이 지금 불완전한, 뭐가 없는, 그렇지. produce의 목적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맞겠다, 맞죠? 그러면 당연히 produce의 목적어는 선행사인 어떤 vitamin D겠죠. 뭔 소리야? 결국 그리고 그 인간의 몸은 뭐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햇볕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뭐 하기 위해서는? to produce vitamin D 여기 생략됐다고 했죠. 그래서 비타민 D를 생략하기 위해서는 생산하기 위해서는, 만들기 위해서는 비타민 D가 필요한데 뭔 소리야? 결국은 비타민 D가 겨울잠을 자서는 엄청 부족했겠지. 맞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뼈에 잘 나타나 있었나 봐.
Although the researchers believe that 이 말이겠죠. 자, 비록 연구자들은 뭐라고 믿고 있을지라도 동면이 may have been useful. 역시나 조동사 have pp이기 때문에 과거 사실된 추측이야. 유용했을지도 모른다라고. 동면이 우리 인류에게 유용했을지도 모른다라고 믿고 있지만 it은 뭔데? 동면이겠죠. 맞아. Was not necessarily healthy. 뭔 소린데? 반드시 그것이 꼭 뭔가 건강에 좋은 것만은 아니었대. 맞죠? 왜냐면 우리 인간에게는 뭐가 필요했으니까 비타민 D가 필요했고 겨울잠을 자면 그 햇볕을 못 봐서 비타민 D가 이렇게 부족한, 맞죠? 그런 건강 문제가 발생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hibernation입니다. 맞죠? 그래서 반드시 그것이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수고했다.